영어로 해야 되나?
자기소개해 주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일곱 살, 이름은 아그네스. <laughs>
오늘 고른 브랜드는 무엇입니까?
오늘은요, 제가 home scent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로에베 향수를 보러 왔습니다.
The home fragrances link it to anything. Oh, that's oregano.
So I'm like, I like it so much, I want to find out what other ones.
이거는 좀
Try the tomato.
아이비를.
이건 얼마 정도?
Coriander.
이거는요. 한번 What is the pricing?
Cypress, which is Oh, that's one seventeen.
오빠 고수 좋아해요?
이거 좋아.
고수 좋아해요?
고수.
<laughs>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?
고수 냄새?
Okay, you're loving it so
Oh, I love it.
조금 나지 않나?
음, 고수 냄새.
<laughs>
너 원래 향수도 좋아해?
향수도 좋아해요.
향수 많이 뿌려?
네. 그러니까 향을 되게 좋아해요.
향을 좋아하네?
저를 살짝 차분하게 <laughs> 만드는 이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Um, it's art.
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오늘 갔다 온 브랜드는 로에베라는 브랜드인데요. 그냥 가방도 팔고 옷도 파는 브랜드인데 home fragrance도 파는 데라서 오늘 샀습니다. <laughs> Home fragrance, home scent? 뭐 향초나 룸 스프레이.
집에 뿌리는, 집에 손님이 많이 오면
<laughs> 아, 그것보다 그냥 좀 제가 향을 좋아해서 일할 때 뭐 스트레스 받거나 좀 답답할 때 좀 뿌리면 정신 건강과 <laughs> 차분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
지금 무슨 일 하시죠?
저는 지금 프리랜스 디자이너 하고 있고요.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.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어요.
학교?
네.
아, 그래.
<laughs> 네.
나?
심리학을 공부를 하고 있어요.
일은 집에서 하는 거네?
네, 이제 프리랜서니까 좀,
집에 있는 시간이 많구만.
예, 예. 그리고 집순이에요, 제가. 가끔씩 이제 노는 것도 좋지만 대부분 집에 있는 게 그냥 좋아요. 제가 혼자만의 시간을 되게 즐기는 사람이에요. <laughs>
어, 원래 심리학을 좋아했어?
COVID 때부터 좀 더 관심이 많아진 것 같긴 해요. 혼자 있는 시간도 많아지고 주변에도 이제 친구도 항상 제 롤이 친구 얘기 들어주는 거라 하다 보니까 궁금점이 많아져서 공부를 하고 있죠.
미국에서 태어났나요?
시애틀, 시애틀 출신.
뉴욕은 몇 살 때 온 거야?
제가 뉴욕을 어, 이천십오 년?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제가 바로 온 거거든요.
뉴욕으로?
네.
왜?
그냥 일단 시애틀에서 대학 합격됐는데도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네.
뉴욕 가고 싶었다.
뭐 뉴욕도 그냥 새로운 경험이다 라고.
시애틀은 어때?
시애틀 좋아요. 일단 자연이 <laughs> 엄청 많고요. 하이킹도 엄청 이제 많이 할 수 있는 데 많고 조용하고 겨울에는 당연히 춥죠. <laughs> 뭐 추운데 그래도 여름 가 여름쯤에는 진짜 날씨 엄청 좋아요.
훨씬 춥지 않나?
시애틀.
날씨 좋아?
예. 그리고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와요. 사람들이 막 시애틀 생각하면 비 많이 오고 막 우울하다고 하는데 좋다고요. <laughs> 시애틀.
아, 자주 가시지 않습니까?
자주, 네.
왔다 갔다.
가족도 거기 있으니까 그래도 일 년에 한 한두 번은 가려고 해요.
남자친구 있습니까?
<laughs> 아니, 그 뜬금없이 없는데요. <laughs> 없어요. 아, 뻔하죠. 근데 남자 얘기는.
뻔하다고? 그게 어떻게 뻔하지?
그냥 항상, 항상 똑같죠, 저는.
인기 많잖아.
인기 없어요.
헌팅 당하지 않습니까?
헌팅이요? 받아도, 어, 그냥 좀, 아, 거절하는 스타일이에요.
거절하는 거.
그, 저 자만추. 네, 근데 뭐 요즘에는 많이 없고, 제가 안 나가니까 <laughs> 많이 없는데, 예, 뭐 어렸을 때는, 어렸을 때는 뭐,
어, 한창 놀러 다니. 뭐라고 말 겁니까?
뭐라고 말 거냐고요? 그냥, 혹시, 아, 글쎄, 나 기억이 안 나는데. <laughs> 딱 다 똑같지 않나? 그냥, 혹시, 술 한 잔 막 이러, 이렇지 않나?
같이 술 한잔 하자고?
아닌가? 저 잘 몰라요.
어, 아, 나 잘 몰랐어. 나도 잘 몰랐어.
<laughs> 저도 잘 몰라요.
물어보는 거. 아, 이 썸네일을 뽑아야 돼.
<laughs> 다양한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다?
뉴욕 좋은 점 있습니까?
많이 배우고. 근데 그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다? 왜냐면 제가 살짝 시애틀에서는 되게 조용했거든요.
조용하니까.
네, 조용하고 그냥 제 성격도 되게 소심하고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데 여기 와서 이제 많이 변한 거예요, 저도.
어, 어.
주변 사람들이 워낙 이제 활발하고 자기 할 일 할 거 다 하고 하니까 성격도 되게 터프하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좀 그런 마인드셋을 가지면 나도 좀 나한테도 도움이 되고, 근데 한 번쯤은 여기 와서 생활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
맞아.
되게 제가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아요. 인테리어도 관심이 있고, 뭐 심리학도 되게 관심이 있고, fashion, 뭐 디자인, 뭐 그래픽 이런 것도 다 관심이 조금씩 있으니까 저는 그냥 좀 인생 한 번 사는 거 <laughs> 하고 싶은 거.
음, 하고 싶은 거.
그래서 이십 대는 그래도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것저것 해- 해보고 만약에 아니면 다른 거 할 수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맞아. 그런 고민거리는 있어.
주변에 이제 워낙 그런 비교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스스로.
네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 주변 사람들은 워낙 이제 뭘 성장하고 아직도 예, 아직도 있는데 내가 이런 마인드셋을 갖고 하니까 되게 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잘하는 애들 많지. 비슷한 나이에. 근데 뭐 각자 템포가 다 다른 거니까
맞아요. 근데 그런 워낙 그런 마인드셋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어, 네, 어쩔 수 없고 그냥 그것만의 좀 치료법을 찾는 것 같아요, 저도.
어쩔 수 없는 거야. 음.
뭐 책을 더 읽거나 그냥.
그래서 어, 맞아. 그래서 고립시키면 좀 좋은 것 같아, 스스로.
예, 예, 맞아요.
근데 비교하고 막 이런 거는 되게 요새 애들 다 비슷하게 겪는 것 같아.
읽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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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울도 있고.
맞아요.
우울증 있어?
좀 있었, 있었어요.
어,
일단 코비드 때도 좀 생긴 것 같고, 그래서, 그래서 더 그런, 예.
어, 공부를 하게 됐고.
제가 아이엔에프제이거든요. 계획적이거든요. 근데 요즘 따라 그게 살짝 바뀌는 것 같아요.
어,
하고 싶은 게 워낙 이제 더 많아지니까 그냥 지금 안 되면 뭐 다른 거를 할 수 있고 뭐 이런 좀 프리하게 보는 것 같아요.
약간 성장한 느낌이네.
예, 제 스스로도 그게 느껴져서 되게 아주 뿌듯해요.
실무해보고.
근데 뉴욕이 살짝 저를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.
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?
하고 싶은 얘기요? 너무 내 자신을 너무 이렇게 put down 하지 말고 그냥 너무 사람한테 안 맞춰줘도 된다. 그냥 너가 우선이다. <laughs> 손실껏 살아라.
하고 싶은 거 하면서.
어, 어, 어.
너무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. 심리학자다운 말이네.
<laughs> 고민이 있으, 고민, 고민이 있으시면 저한테 디엠으로.
거의 심리학자인데 지금? 오은영 아니야? 오은영?
<laughs>
<laughs>